당연한 거를 좀 이제 와서 찾는 것 같은 느낌이기도 하고, 누군가한테 보여주는 삶을 사는 게 아니라 내 자신을 위한 삶인데.
지금 농업에 종사하고 있고, 처음에는 그러니까 주식, 선물 이쪽 부분에 계속 손을 대고 막 이런 것 제 본업에 대해서는 충실하지 못한 게 엄청 많았어요. 매일매일 거짓말만 치고 일상생활이 없었는데 이제 일반인들의 생활로 돌아오니까 농사 이거에 재미도 있고 돈 버는 게 힘들고 쓰는 것도 힘들고 돈의 소중함도 좀 많이 느끼고 있고 지금 단도박 중인데 본업에 충실하니까 원래 희망이 안 보였는데 그나마 희망이 엄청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.
회복 중에 경제적인 활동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집안일이랑 그런 요리 이런 위주로 많이 하죠. 요리는 엄마가 돌아가셔서 어머니가 안 계시니까 집에서 누군가는 밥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처음에는 간단한 거 위주로 하다가 점점 어려운 걸로 가고 있어요. 누군가를 위해서 요리를 해주고 설거지를 하고 청소하고 이러는 게 어차피 누군가는 해야 되고 또 그게 뭐 그렇게 어려운 일인가? 이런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. 아빠 오이무침 좋아하시더라고요. 맛있다고 해주셨어요. 그래서 당분간 오이무침만 하려고요. 반응이 좋은 걸로만 저는 해주거든요. <laughs>
제가 이제 10만 원이라는 돈이 생겼었어요. 10만 원이라는 돈을 어떻게 쓸까라고 생각을 많이 해봤었는데 5만 원은 제가 쓰고, 그래도 돈 벌었으니까 써야죠. <laughs> 5만 원은 제가 쓰고 그래도 5만 원은 가족들을 위해서 쓰고 싶다. 그래서 5만 원을 어머니께 바로 드렸어요. 아, 이거 내가 열심히 일해서 보너스 받은 거다 이러면서 드리니까 엄마가 진짜 좋아하시더라고요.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약간 한편으로 뿌듯하고 한편으로 내가 이때까지 이런 걸 잘 못했나? 이런 생각도 많이 들고 이런 사소한 것 하나에 되게 좋아하시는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고, 그래가지고 제가 이번 주 월요일에 이제 가족 식사를 한번 했어요. 부모님 모시고 그냥 순두부찌개 먹었는데 <laughs> 그렇게 정식 한번 먹고 나니까 이렇게 같이 있는 일들이 많구나. 네, 그런 생각 많이 했습니다.
그래도 엄청 많이 좋아졌어요. 처음보다는 지금은 엄청 많이 좋아졌고, 센터에서 엄청 처음에 상담했을 때 도움이 많이 됐어요. 저한테는. 처음에는 위로받고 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없었거든요. 근데 여기 나오고 같이 이제 GA 모임 나오면서 동생들이랑 뭐 형들이랑도 하려고 하니까 이제 같이 할 수 있을 것 같은 거예요. 그게 좋아가지고 같이 성격도 바뀌어지는 것 같고 옆에 뭐 친구들도 도와줬고 가족들이 제일 많이 도와줬고 막 이러니까 좀 유지하면서 그래서 저희 어머니도 그렇고 항상 여기 하나의 종교를 가진 것처럼 이제 나오시고 매일매일 싸우다가도 다시 목요일 날 되면은 서로가 기분이 다시 풀리고 여기 오면은 다시 좀 할 수 있다, 다시 해보자 하는 마음으로 집에 가요. 저희는 동생들 형들이 다 이 같은 나쁜 놈들이었잖아요. 나쁜 놈들끼리 다시 이제 착한 사람으로 일반인으로 변해져 하는 사람들끼리 모이니까 위로가 돼요. 다 같이 위로가 되고 서로가 조금 찡하고.
처음에 상담받을 땐 상담사님한테 저 빚을 빨리 갚아야 돼서 다른 지역으로 가야 될 것 같다, 상담 못 받을 것 같다 이랬는데 상담사님이 조금 천천히 가도 빚을 빨리 갚지 않아도 그게 그렇게 급한 일이 아닐 수도 있다, 한번 다시 생각해봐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그 말을 듣길 잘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빚을 제가 만약에 빨리 갚았으면 아마 재발했을 가능성이 높았을 것 같아요. 천천히 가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는데 제 인생이 돌아가도 그렇게 별로 망한다고 생각 안 하거든요. 상담사님이 저한테 단단하게 회복하고 있다고 해준 적이 있으셨거든요. 근데 제가 상담 마지막 날에 상담사님한테 물어봤어요. 그때 단단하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 잘 모르겠다고. 상담사님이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가고 있는 것 같다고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단도박 경험담 하면 그 사람들 좋은 점은 듣지만 그 사람들이 가는 방향을 따라가려고는 하지 않아요. 다 각자마다 방향이 있는 거니까. 그래서 네, 그런 것 같아요.
부모님도 이제 저를 많이 믿으시는 게 보이더라고요. 말씀은 하지 않으시지만 그래도 느껴지잖아요. 그런 느낌을 받으니까 아, 좀 더 잘해야겠다. 뭐 단도박하는 걸 넘어서 뭔가 부모님한테도 효도라고 해야 되나? 좀 많이 해드려야겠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지금 하고 있는 사회복무요원 끝나고 나면 취직하고 싶거든요. 솔직히 좀 부끄럽긴 한데 삼성 가고 싶어요.
음,
<laughs> 그래가지고 그거 취업 준비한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어요. 꿈에 그리는 게 취업하기 전에 좀 확실하게 다 잡고 가자, 이 도박 문제를. 그래가지고 좀 많이 자유로워진 상태에서 직장을 구하는 게 제 꿈입니다.
음.